야, 우승했습니다 형님 누나.
스트리머 대회에 우승한 크랭크는
어, 했습니다. 아, 야 미친, 안 그래도 막 하려고, 다행이다. 안 그래도 막 하려고 했네 씨네.
마카를 하게 되는데
아, 쓰레기 게임이네. 이 등으로 코앞까지 왔는데 육 등이 되네. 일 점이 올라. 어, 육 등이다. 야, 육 등인데 마이너스 일 점이라고? 이런 쓰레기 게임 진짜 왜 이렇게 점수 마이너스 일 점 아닐 것 같은데 이번에 마이너스 한 십 점 될 것 같은데.
점수가 계속 떨어지게 되고
야, 이거 너무하다. 아, 나 진짜 낮은 사람들이 있는 것보다 사만 점이 완전 생태 사만 칠천 점이 제 프로게이머야.
남탓도 해보면서
내 백 점 올려 오십 점 떨어졌다. 사 등 좀 아쉬운데 한 게임만 더 할게. 아, 사 등 아쉬운데.
점수를 올렸지만 결국 떡락하게 되고
아, 진짜 짜증나. 아, 미친놈 이거 진짜. 백오 점 올려야 돼 진짜. 개 같은 게. 아, 내 백오 점이나 올려야 돼. 백오 점이나 백오. 만 구백육십구 점 찍어야 돼요.
만 구백육십구 점 찍어야 돼요. 만 구백육십구 점 찍어야 돼요.
와, 다, 아, 미친, 여기서 이렇게 때린다. 뒤로. 아, 와, 이걸 맞아? 아, 부메랑 저거 한 방 때문에 아이템 못 먹어요. 아! 아! 아, 짜증난다. 아! 제발, 제발. 아, 밀려가지고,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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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, 개 같은 게 육 등이라고? 아, 제발. 이런 미친 게임, 와. 나 때린 거야? 왜 날 때려? 왜 날 때려? 왜 날 때리는데? 아, 팔 등, 일 등에서 팔 등이 되네? 어? 천둥의 신 토르? 미사일 십 등, 일 등에서 영이 추가가 되네. 야, 뺏어간다고, 이런 씨뱅. 썼잖아! 아, 졸라 짜증난다, 게임. 게임, 이것도. 아, 마지막 일 등 이게 나, 아, 미친, 아! 공개 가새끼야, 진짜. 마지막 처박고. 아, 뭐, 아, 졸라 새끼. 아니, 팀, 내 앞에서 미사일만 졸라 나오고, 개쓰레기 게임, 진짜, 씨. 아, 이것도 게임이야, 이것도, 씨. 아! 아, 이게 말이 돼, 이게!
그렇게 마카 금지령이 내려지게 된다.